가보세요. 필수 지문 정리 봅니다. 봅시다. 그럼 봐요. 일단 일 번 지문에 대한 거는 뭘 물어보는 거냐면 입주자를 모집한다. 시작. 입주자를 모집한다 물어보는 겁니다. 그러면 공공주택 사업주체를 제외하고 누구는? 사업주체는 시장군수 구청장에게 입주자 모집 뭘 받아? 승인을 받아야 한다. 하지만 복리시설은 뭐 한다고요? 신고. 복리시설은 신고. 하지만 공공주택 사업자는 승인 신고 필요 없다. 됐어요? 이것만 세 번 나왔다니까. 요즘엔 별로 안 나왔지만. 됐죠? 그 얘기. 그래서 기본적으로 요 입주자 모집 승인 관련 조문들 상식적으로 아시면 좋겠고요. 두 번째 보시면요. 어, 내용에서 분양가 상한제 적용주택에 대한 부분을 좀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봐요. 분양가에 대한 부분을 제한하자. 아, 말이야. 분양가 제한. 그러면 일반인에 공급하는 공동주택입니다. 그럴 때 뭐라 했어요? 공공택지에서 공공택지 외의 택지이지만 주거정책심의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지정하는 지역이 뭐야? 분양가 상한제 적용지역. 민간택지니까. 이 지역이 뭐야? 분양가 상한제 적용지역이지. 공공택지면 그냥 전매제한이, 그냥 분양가 제한이 있는 거고. 그렇죠? 그 얘기. 그래서 그 주택의 경우는 분양가격 이하로 공급해야 한다. 이에 따라서 공급하는 뭐다? 아, 주택을 뭐라 부른다? 우리가 분양가 상한제 적용주택이라고 한다. 분양가 상한제 적용주택 이란 말을 씁니다. 시작. 분양가 상한제 적용주택이란 말을 쓰게 되는 겁니다. 됐죠? 시작. 분양가 상한제 적용주택 됐고요. 삼 번 잘 물어보죠. 삼 번은 뭐냐면 분양가의 상한제를 적용하지 아니한다. 시작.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하지 아니한다. 잘 나오죠. 그럼 첫 번째, 가장 많이 물어보는 게 도시형 생활주택이에요. 도시형 생활주택 분양가 제한 받지 않는 걸로 여러 번 나왔습니다. 그렇죠? 게다가 관광특구에서 건설 공급하는 공동주택은 얼마? 오십 층 이상이거나 백오십 미터 이상인 경우이고요. 그 다음에 무엇도 주거 환경 개선 사업으로 하는 경우도 이제는 분양가 제한 안 받죠. 원래는 공공재개발만 나오다가 이제는 분양 주거환경 개선 사업에 대한 부분으로 공급하는 주택도 분양가 제한 받지 않는 걸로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도시형 생활주택이냐, 관광특구에 오십 층 이상이거나 백오십 미터 이상의 주택이냐, 주거환경 개선 사업, 재개발 사업에서 보다 건설 공급하는 주택 등에 대해서 분양가 제한이라는 것은 받지 않겠다 이 얘기죠. 됐습니까? 아까 봤던 거 잘 좀 정리해주고.
그 다음에 기본 사 번입니다. 사 번은 뭘 물어보는 거죠 지금요? 사 번에 대한 부분은 거주 의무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거주 의무자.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 해당하는 주택의 입주자는 거주 의무자죠. 그렇죠? 그래서 일정 기간 범위 내에서 뭐가 필요하다? 거주의 의무기간 동안에 거주해줘야 되겠죠. 그럼 거주 의무기간 최대 몇 년? 오 년인 거고요. 그 다음에 실제 입주는 뭐다? 삼 년 내에 하면 돼요. 입주 가능일부터. 원래는 뭐라고요? 바로 입주를 시켜가지고 오 년 내 거주하라고 해서 둔촌주공에서 세입자 못 구하고 잔금을 못 내가지고 난리 냈었거든 그때. 그러다 보니 삼 년 기간 줄게. 그 안에는 전세 줄 수 있어. 그리고 한 번 줬다가 돈 모은 다음에 내보내고 니네 기간 맥스 오 년까지는 살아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이해하시겠죠? 그 얘기들 됐습니다. 그럴 때 거주해야 한다. 첫 번째 봅시다. 사업 주체가 수도권에서 건설 공급하는 뭐다? 분양가 상한제 적용주택. 시작. 분양가 상한제 적용주택. 시작. 분양가 상한제 적용주택. 한 번은 물어보면 한데. 수도권이에요. 그리고 토지임대부. 토지임대부 분양주택은 그냥 오 년이에요. 거주 의무가 그냥. 아까 봤죠? 토지임대부 분양 전매 제한 기간은 십 년. 알겠습니까? 구분해 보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거주 의무 규정이고요. 그 다음에 오 번 문제에 대한 부분은 아까 공공택지 외의 택지에서 분양가 상한제 적용지역. 시작. 공공택지 외의 택지에서 분양가 상한제 적용지역 기준이 되어지겠죠. 아까 했던 거. 어디? 민간택지. 됐습니다. 그럼 뭐였어요? 아, 분양가 상승률, 물가 상승률 몇 배? 두 배. 몇 배? 두 배. 그 다음 주택 매매 거래량이 이십 퍼센트 이상 증가. 청약 경쟁률에 대한 부분은 오 대 일, 십 대 일. 뭐라고요? 청약 경쟁률은 오 대 일, 십 대 일. 그러니까 물가 상승률이니까 두 배. 그 다음 매매 거래량이니까 이십 퍼센트. 경쟁률이니까 뭐다? 오 대 일. 그 위에 국민주택 규모이면 십 대 일 초과. 됐습니까? 어, 모의고사에 꽤 잘 나와요, 이거. 빵꾸 넣으라고. 그러면 승질나 죽겠어. 그쵸? 몇 가지 안 되니까 일단 봐두시고. 그 다음 육 번부터는 투기과열지구인데요. 일단 투기과열지구를 누가 정합니까? 이거죠. 시작. 투기과열지구를 누가 정합니까? 국장 시도. 아까 말씀 안 드렸는데 <clears throat> 조정 대상 지역은 국장만 정해요. 뭐라고요? 아까 나와 있어. <clears throat> 어디? 백구십이 페이지에 왼쪽 중간에. 조정 대상 지역은 국장만 정해요. 주어가. 시도는 못 정하거든. 그쵸? 백구십이 페이지 왼쪽 중간 동그라미 이 번 셋째 줄 국장이.
시도 의견 들어 정하고 시도가 정하는 경우는 없어요. 하지만 투기과열지구는 뭐다? 국장이 정하기도 하고 시도가 정하기도 합니다. 그죠? 근데 뭘 어떤 심의 거치죠? 주거정책심의위원회. 됐습니까? 중앙도시계획위원회 아니고 주거정책심의위원회. 됐고요. 그러면 투기과열지구에 대한 지정에 대한 부분, 목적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어, 무슨 단위로 정한다고 했어요? 시군구 읍면동 단위. 시작. 시군구 읍면동 단위로 정할 수도 있고, 그 다음 투기과열지구의 키워드 해제 요청. 시작. 해제 요청. 그럼 며칠? 뽀리. 오, 맞았어. 뽀리. 모름쳐 해제 요청을. 이게 웃어보도 기억난다니까. 아, 뽀리였지. 모름쳐 해제 요청. 결과 알려주는 거 사십 일. 그쵸? 이해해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것도 중요한데, 음, 투기과열지구나 여러 가지들 우리가 어, 검토, 그쵸? 계속 지정, 유무 검토하는 거 반기마다. 일 년마다 아니고 반기마다. 시작. 일 년마다 아니고 반기마다. 마스트 십일 번. 나머지는 안 배웠고 십일 번. 일단 십일 번에 대한 부분은 가끔 잘 나오는 부분이에요. 전매 제한 받지 않고 전매할 수 있다. 요거죠. 전매 제한 받지 않고 뭐다? 전매할 수 있다. 그러면 분양가 상한제 적용주택이니까 일단은 전매 제한 받겠죠. 이해가셨죠? 그럴 때 세대원이 근무 생업상 사정이나 질병치료 취약 결혼으로 인하여 세대원 누가? 전원이 다른 광역시 특도 시군으로 이전하는 경우라고 한다면 토지주택공사의 등자 지우고 <clears throat> 뭘 받아서? 동의를 받아서 전매할 수 있다. 근데 요 문장 뭐가 되죠? 요 문장과 관련된 부분이 나올 때에는 근무 생업상 사정에 의한 다른 도시로의 이전과 관련된 게 나오면 뭘 제외한다? 수도권 안에서 이전은 제외. 요거 한번 나와야 돼. 수도권 안에서 이전 제외. 모든 사유가 아니야. 이것만 그런 거야. 근무 생업상 사정. 몇 년? 얼마? 수도권 안에서 이전은 제외. 시작. 수도권 안에서 이전은 제외. 다른 사유는 그렇지 않아요. 요 사유만 그런 거야. 일 번 사유. 우리 전매 제한 허용 사유. 일 번 사유만 그런 거거든, 요게. 에버바리 수도권 안에서는 제외. 그 정도. 이래서 우리가 주택법의 공급까지 봤어요. 나머지 말씀 안 드린 건 나중에 할 겁니다. 그렇죠? 그 얘기들. 넘어가시면 이제 그 이름도 유명한 농지법. 그렇죠? 쉬었다가 보죠.